나는 좌부동자. 사람의 집에 들어가서 부와 행운을 가져오는 일을 한다. 그래서 모두는 나를 집에 불러들이려고 온갖 노력을 하지. 아이의 방을 여러 개 만들거나 마루 밑에 뭔가를 숨겨두는 것도 모두 내 흥미를 끌기 위한 거야. 하지만 그런 것들은 모두 자신의 행복을 위한 것뿐 나에 대해서는 안중에도 없지. 그들이 원하는 건 내가 가져오는 행복이지 내가 아니야. 그때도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지.
어머나, 정말 귀여운 아이로구나.
아주머니는 그렇게 말하며 주름투성이의 얼굴로 웃었어. 알고 있어. 그 미소는 나를 집에 머무르게 하기 위한 거짓 웃음이라는 걸.
또 와주어서 기쁘구나. 자, 간식 먹을래?
<laughs> 꾸며낸 웃음 따위엔 절대 속지 않아. 과자를 좋아하니까 뭐 일단 받긴 하겠지만.
넌 이제부터 우리 집 아이란다.
그런 입에 발린 말 난 믿지 않아. 하지만 진짜로 어머니를 만나게 된다면 어쩌면 이런 기분이 아닐까? <laughs> 그냥 상상일 뿐이지만.
<laughs> 등 좀 두드려주겠니? 고맙다.
아주머니의 몸이 점점 나빠지고 있다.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 나는 집에 행운을 가져다주는 존재잖아. 그런데 왜 질병이나 굶주림은 몰아낼 수 없는 걸까? 나는 재앙을 없애지 못해. 하지만 이대로 손을 놓고 있을 수는 없어. 어머니, 어머니는 제가 지킬게요.